Is there a heaven, there a hell? You know where I take it and you know I do it well. When I come through, better show up respect. I ain't want nothing but that motherfucking check. You can catch me at
You know, when this long night will fade away, and we go back to our old ways, two perfect strangers in disguise. When the sun is going to strike.
Hollow, carve the words from your tongue. Fall on your misfortune. Don't speak. Shadow, shape of what I once was. Whisper I could once trust. Will find what's the name I promised? Spoke when it was honest. Broke in the sun. All I ever wanted, to crawl into your arms, hold you and sleep.
컬리플라워 라이스를 근데 엄청 많이. 그리고 자기는 그냥 밥. 다 식었겠다. 아이고, 너무 맘대로 떨어져 버렸네. 어떡하지? 할 수 없지 뭐. 맛있게 드세요.
네. 어, 배고파. <laughs> 깐풍만두라니. <laughs> 깐풍만두? 이걸 만들 생각을 했지? <laughs> 아, 이것부터 먹, 먹어보고 싶은데.
진짜? 그럼 밥맛 없어. 그런 거 단 거 먼저 먼저 먹으면.
오, 그래도 마카롱 비스무리하다 모양이.
그지?
역시 마요네즈. 나 한국에 있을 때 이런 거 집 앞에서 저녁에 늦게 끝나면 집에 가서 차려 먹기 귀찮을 때 집 앞에 약간 분식집 있었잖아, 알지?
응. 응. 응, 응. 자기 잘 가던데.
거기서 거기서 막 컵밥, 응.
응.
이런 응?
응.
스팸 컵밥 막 이런 거 팔았단 말이야.
응.
그런 거랑 떡볶이랑 막 먹고 그랬는데.
자기 핫도그도 잘, 잘 사 먹었잖아.
음, 거기 핫도그 맛있었어.
자기 맨날 거기서 분식 먹고 들어가고 막 그래서 되게 아 마음 되게 짠해가지고.
난 좋았는데. <laughs> 집 앞에 멸치, 멸치국수집도 있었고, 중국집, 조그만 중국집도 있고, 치킨집도 있고, 순대볶음집도 있고.
응.
상권이 크진 않은데 진짜 다양하게 많이 있었어. 음.
순대볶음집 있는 거 진짜 마음에 든다.
크기가 제각각.
<laughs> 도구 탓을 하긴 싫은데 제대로 이렇게 좀 갖추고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아, 못 참겠다 그냥. 오, 냄새는 백 점인데.
<laughs> 맛있지?
맛있다.
<laughs>
와, 겉에 어떻게 이렇게 얇게 이렇게 과자처럼 되고 안에는,
물론 구우니까 진짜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서 이게 진짜 잘 된 거야.
우와, 신기하다.
이 꼬끄가 내가 봤을 때 이 꼬끄. 이거 좀 보여.
우와.
보이나?
음!
이 꼬끄가 진짜 제대로 된 건데. 보이나? 뭐야? 아, 발 아파. 아무튼 잘 된 거야.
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거 지금 풍경 보이세요? 햇빛도 하나도 안 보이고요. 이게 하늘이 약간 거무튀튀해요. 물론 산불난 지역 그 미서부 쪽과 비교한다면 별게 아닌 걸 수도 있지만 이 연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아, 정말 정말 심각한 상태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미세먼지 연기가 진짜 착해요. 그냥 전체적으로 비씨주에 전체적으로 다 퍼져가지고 지금 미세먼지도 대기질 상태가 뭐 얼마나 안 좋다고요?
세계에서 이 위래 오늘.
세계에서 이 위로, 이 위라고 해야 되나 이걸?
안 좋다, 안 좋은 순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지금 대기질 상태가 엄청 안 좋대요. 그러니까 미-, 포틀랜드가 일 위.
포틀랜드가 일 위.
예, 근데 이 지금 공기를 뚫고 어, 저희가 냉장고가 지금 텅텅 비어가지고 코스트코에 가서 장을 보고 왔어요.
아,
근데 오늘 이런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뭐 왠지 모르겠는데 오늘 코스트코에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오늘 일요일이기도 하지만 저희가 도착한 시간이 코스트코에 세 시에 도착했는데 와, 오늘 왜 이렇게 많았지 사람이?
몰라, 뭐 좀 묻었지? 아, 잠깐만. 나 지금 너무 머리가 사람 많, 많고 공기 안 좋은 데 있다 보니까 띵하다.
이거
아시안 스타일의 만두.
만두. 저희 집에 지금 예전에 한인마트에서 싸다고 제가 막 만두를 엄청 사왔을 때가 있거든요. 또 불닭, 불닭만두를 좋아해가지고 불닭만두도 막 몇 개를 사놓고 이래가지고 그
자, 백립 먼저 넣을게요, 냉장고에. <laughs> 어, 백립.
뭐라고요? 뭐라고요?
백립.
네.
샐러드 믹스. 그 다음에 버섯, 뭐 이거 맨날 사는 거니까.
네. 그렇죠. 오이, cucumber. 우유도 이게 코스트코를 매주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두 통을 샀어요.
우유 두 개씩 사요.
두 통을.
자기, 자기도 많이 먹고.
사 리터짜리 두 통. 이것만 한 이 주, 삼 주?
자기도 많이 먹고.
길게는 삼 주, 짧게는 이 주 정도 먹, 먹더라고요.
응.
베이컨 넣어주세요. 어우.
베이컨 넣어요.
목살 샀어요. 목살.
목살, 어, 지금 수육 그냥 해서 먹자. 배고파.
수육해 먹으려고 목살을 사왔습니다.
비냐.
French bean, organic French beans.
어, 어. 이거 샀고, 아, 생크림. 생크림도, 아, 귀신 소리 난다.
치즈. Organic 쓰리가 함유되어 있는.
오메가쓰리.
응.
오가닉 쓰리라 그래서 방금.
내가 오가닉 쓰리라고 그랬어?
<laughs>
나도 배고픈가 보다. <laughs>
이게 십 불, 십 점 구구 불이었나? 하여튼 그랬는데.
흥부인이 요구르트를 엄청 좋아한대요. 몰랐어요, 저는. 자기 뜯어 먹어봤어?
응.
여기 끝에 이로 그냥 뜯어 먹어갖고 여기로 조금씩 조금씩 새 나오는 거 마셨잖아.
맞아, 맞아.
알아? 얼려서는 어떻게 먹었지 이걸? 여기부터 막 잘라서 먹었는데 뚜껑을.
맞아. 샤베처럼.
맞아 맞아. 아, 망고 주스는 조금 비쌌고 요거는 망고랑 오렌지랑 같이 섞인 주스인 것 같아요. 이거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왠지 맛있을 것 같아갖고. 아, 지금 이 순간 흥부이는 벌써 요구르트를 깠습니다.
<laughs> 자, 자기 뭐셔.
오, 그래도 배고파도 흥서방인 저부터 챙겨주는 이 센스.
오! 바로 이 맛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하나 먹으면 너무 아쉬워.
아, 역시 요구르트는 원샷. 어, 이거는 정말 그 살구나 자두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복숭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정말 추천해요.
맛있어, 맛있어.
자, 이건 뭐 토마토고 버터 치킨이네.
버터치킨. 이거 맛있어.
오이고추처럼 생겼어 모양이.
맞아. 근데 난 이렇게 이 보랏빛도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horseradish는 너무 맛있어서 두 개 샀지요. 이건 지금
아, 이거 며칠 전에 다 먹어가지고 요거 사러 가야 된다고 사러 가야 된다고 흥부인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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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 된다고 했거든요.
효자템. 이거는 현미 브라운 라이스.
감자에 싹이 나서.
그 다음에 이거는 원래 사면 안 되는데 원래 두 식구 살 때 이런 거 사면 낭비인데
그러니까 이것도 냉, 냉동실로 들어간다 이제 먹다가.
브리오슈 스타일.
브리오주?
근데 이거 아침에 그냥 여기다 계란 넣고 오이 넣고 간단하게 자기 먹고 가도 되고, 어?
어.
꼭 햄버거처럼 안 해 먹어도 돼.
음, 그래.
뭔지 알지?
음.
잼 있는 거 발라 먹어도 되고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
아, 아침에 먹기 좋지 이거 뭐.
어.
어.
아, 합리화. 오케이, 됐어.
흥부인이 또 페이스트리 빵을 좋아해요.
살찌는 건 다 좋아해.
뭐 안 좋아하는 게 없지 뭐.
<laughs> 양파는 지금 살모넬라 때문에 한창 못 먹었잖아.
음.
그래서 이번에는 페루산 양파를 사봤어.
음.
페루. 캐슈.
캐슈. 너무너무 맛있지.
음.
입 심심할 때 먹기 딱 좋아. 티비 볼 때 먹기 딱 좋아.
맞아. 얌프라이 같아 꼭 생긴 게. Sweet potato래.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 어, 맛있을 것 같아.
어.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기대돼.
음.
이거는 바이타민 C.
비타민 C.
어, 천 밀리리터짜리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아.
어, stomach friendly래.
어. 파스, 한국산 파스가 필요한데 사실. 네.
게토레이. 저번에 그냥 게토레이를 먹었는데 너무 너무 심하게 단 거예요. 그래갖고 게토레이 제로를 샀어요. 음.
잘했어요.
이거는 뭐 이제 여름에 음, 일할 때 요거 한 통씩 이제 가져가서 음.
자기가 일할 때 땀을 많이 흘리니까 물도 마시고. 사람 많은 데 갔다 오면 머리가 너무 지글머리해지네.
안에 사이 곳곳에 초콜릿칩이 들어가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뭐라고? 뭐래?
음, 맛있다.
영생 지금?
<laughs> 배고파서 그런지 너무 맛있어 보이네.
아,
너무 맛있게 느껴지는데? 음, 밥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두 봉이 들어있어요.
조그매?
어, 사진은 좀 커 보이는 줄 알았는데 커 보였는데 진짜?
진짜 난 조그말 거라 생각했는데.
<laughs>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거면?
봐봐, 얼마나 작아?
이래.
귀엽다.
근데
어? 나 이 정도 예상했어. 음, 색깔이 좀 근데.
그러니까 색깔이 되게 맛있어 보이는 색깔은 아닌데?
음, 맛도 그냥 쏘쏘다.
이번엔 좀 막 썰어야겠어. 너무 정직하게 썰면 맛이 없어. 뭔지 알지?
제주도.
응. 잔치 고기처럼.
We can, we can, yeah. Yeah. Let's go.
아우, 마늘은 뭐, 아우, 맛있다.
뭐가?
마, 마늘 소스.
아, 먹었어?
어, 살짝 먹어봤거든. 마늘은 음, 맛있다. 음, 어, 이 소스 너무 좋은데?
마늘 소스?
음.
I just bought a new whip. Spend a couple thousand just to cruise it. Shawty said she love me, but I swear she never prove it. I never tell her, but I put it in the music. Well, that's okay. All I wanna do is make the best of my whole day. Thank the Lord up above, get the cream on the side, make you laugh to no end. That's the stuff that I love, la, la da da da. We can be friends if you wanna. We could just talk if you wanna. We could hold hands if you wanna. Hey, tell me what you wanna do. We could just laugh if you wanna. Late nights under the stars if you wanna. We could just kiss if you wanna. Hey, tell me what you wanna do. It's like the story of my life. Best friend, but we rocking all the same things. Say you need me, but you really tryna change lanes. Well, I don't even care. Live my life, I don't battle with no fear. Fighting dragons, always been a real one. Hate you saying showing love, you a real chameleon. Get the facts freaking straight, always on repeat. Like.
I don't sleep much anymore. I just stay awake with my eyes on the door, waiting for some sort of sign, the rejuvenation of my tired mind. But I know that door swings both ways. Yeah, I know, 'cause I haven't seen you for days. Mm-hmm. Oh. I held you like my tongue for far too long. I could leave this place, but I don't. I could call your name, but I won't. It's times like this I make a change. Get a tattoo or decide to be vain. Or maybe I'll just run away. Pick a new name and head south, hopping trains. I know that door swings both ways. Yeah, I know, 'cause I haven't seen you for days. Mm-hmm.
Mm-hmm.
양송이 스프? 양송이 스프 좋아.
음, 밥도 못 먹고.
아, 그러니까. 아, 이게 말이죠. 이게 점심 도시락이었는데 못 먹었어요. 왜냐, 스케줄이 너무 빠듯빠듯해서 바빠가지고, 와, 한 십 분이라도 여유 있으면 이거 뭐 하나는 먹을 시간이 되거든요. 근데 진짜 단 막 오 분도 여유가 없어가지고 아, 점심도 못 먹고 오늘 일했어요. 근데 이게 뭐 밥 못, 이렇게 점심 못 먹을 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고 정말 아주 가끔 가끔 이렇게 밥 먹을 시간조차 없을 때가 있어서. 근데 그게 오늘이었습니다. 와우.
맛있지?
음. 음. 내가 아주 좋아하는 양송이 스프 맛이야.
빵에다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음, 맞아.
근데 일단 밥 자기 안 먹었으니까 밥 먹고.
크림, 크림 스프 같은 맛.
맞아. 양송이 크림.
음. 음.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완전, 완전 맛있다.
음.
어, 스프 너무 맛있다.
음. 음.
좀 더 끓여야겠다.
스프랑 같이 이렇게 먹어도 맛있겠는데? 전 저녁 뭐 먹었어?
나? 저녁? 나도 아까 이거 하나 만들어 먹었지, 아침.
아침? 저녁.
저녁?
저녁 안 먹었어?
뭐 먹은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먹긴 먹었어?
과자 먹고.
군것질 말고 저녁.
몰라. 어, 나 뭐 생각이 안 나, 갑자기.
안 먹었어? 지금 요거 요 양송이 스프 한 그릇이 저녁이야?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고?
어? 아, 몽쉘통통 먹었어.
Hey boy, every time you look at me, I know you see my knees go weak. Trying to keep.